너무 고마워서 마이크가 오네. 너무나 감사합니다. 발전하고 또 우리 행복한 동행이 정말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행복한 동행은 매월 에서 여러 어르신을 모시고 한 달에 두 번씩 이렇게 여러분을 모시고 한 끼 식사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이곳의 부회장님이시다 논산이 낳은 신토불이 우리 각설이, 오늘은 안 발랐습니다. 오후에 볼 일이 있어서 우리 천만돌 만돌이를 모셔서 재밌는 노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태어나서 두 번째로 배운 이름 아버지, 가끔씩은 잊었다가 찾는 이름 우리 엄마 가슴을 아프게도 한 이름, 그래도 사랑하는 아버지, 세상 벽에 부딪혀 우리 집 앞에 마음을 빼돌고 힘을 내서 가가 이탈 찾아오라고 밤새도록 기다리던 아버지, 내가 시집가던 날 눈시울을 붉히며 잘 살아라 하시던 아버지, 사랑합니다 우리 아버지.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맛있는 한 끼 배부르게 드세요. 내가 정을 만났던 그날 아침이 한가지가 너가 왔다고 알려줬지. 너만 보면 온갖 시름 모두 모두 다 잊고 힘든 세상을 헤엄칠 수 있었지. 검정탑을 젖듯이 소중하게 키워 사랑하는 딸아 내 딸아, 징검다리 놓듯이 아낌없이 모아 내 사랑을 꼭 안고 살아라. 내가 시집가던 날 아직도 힘든 게 아버지의 마음이었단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한다 예쁜 내 딸아. 아무리 바빠도 얼굴 한번 봅시다. 만나서 차 한잔합시다. 우리 사랑을 가슴 마음에 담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앵콜을 해주시니까 어쨌든 박수 빨리 잡으라고 기습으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비를 맞아요. 자, 음악 감독님 부탁드립니다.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 예, 오전에는 비가 많이 오더니 오후에 이렇게 식사 시간이 되니까 해가 쨍쨍 떴습니다. 너무 즐겁죠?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진물인지 알 수가 있나. 딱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사랑이 비를 맞아. 예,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 대창을 들어봤으면 좋겠는데 지금 급히 볼 일이 있어서 잠시 후에 볼 일이 있어서 가신다고 합니다. 우리는 행복한 동행입니다. 매월 두 번째, 네 번째 화요일 이곳 논산 오거리 쉼터에서 무료 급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어르신을 모시고 한 끼 식사 봉사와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시민 여러분의 큰 관심과 또 사랑 부탁드릴게요. 일찍부터 이렇게 새벽부터 나와서 음식을 장만하시고 또 천막을 치고 또 음향을 준비하고 한 모든 우리 봉사자님들이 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네, 천천히 드시고 오늘 날씨가 춥습니다. 꼭꼭 씹어 드시고 또 따신 물 많이 자시고 감기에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헛개비, 몽키. 제가 식사를 하시는 동안 부모님 노래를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예. 사랑합니다. 천천히 드시고 즐겁게 드시고 맛있게 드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예. 아버님 사랑합니다. 초승달 길벗 삼아 짙은 새벽길 발길 재촉하는 정근만근 바다의 밑에 짊어지고 허덕이는 한숨 소리 세월강 거다 휘어진 병아리 눈물도 말라버리 하지만 땀방울 서러움에 꾸지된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우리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있고 또 이 나라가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새벽잠 눈 비비며 살이는 열고 알게 재촉한 우리 아버지, 천근만근 가정의 무게 짊어지시고 허덕이는 한숨소리 세월날 건너다 휘어진 뼈마디 눈물도 말라버리 고독의 몸부림 서러움에 꾸지된 아버지 등 뒤에 하얀 소금꽃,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노래만 부르면 또 어머니가 미쳐. 그래서 어머니 노래를 불러요. 우리 어머니 고맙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여기는 행복한 공연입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우리 어머니 강가에 홀로 서 있네. 꽃다운 청춘 어디로 가고 빈 가슴만 매달려 있네. 서산에 갈는 조생딸처럼 가냘퍼라 우리 어머니. 가버린 청춘 무엇을 채워드릴고 용서하세요 어머니. 부럽니다 여자였어요. 사랑합니다. 논산 시민 여러분, 우리 논산 시민 어머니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는 행복한 동행입니다. 어머니 강가에 홀로 서 있네. 꽃다운 청춘 어디로 가고 빈 가슴만 매달려 있네. 서산에 갈는 조생딸처럼 가냘퍼라 우리 어머니. 아, 가버린 청춘 무엇을 다 채워드릴고 용서하세요 어머니. 부럽니다 여자였어요. 아, 가버린 청춘 무엇을 다 채워드릴고 사랑합니다 어머니. 부럽니다 여자였어요. 예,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행복한 동행입니다. 매월 둘째 주, 넷째 주 이곳에서 논산 오거리 쉼터에서 무료 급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날씨도 안 좋은데 많이 오셔서 함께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노력하고 더 열심히 하고 더 맛나게 음식을 준비하는 그런 단체가 될 것입니다. 전국 유일무일 한 달에 두 번씩 여러분께 무료 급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2주 후에 뵙도록 약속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님들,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또 잠시 후에 계룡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또 원방 7시 또 뵙겠습니다. 모두 모두 사랑.